와, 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입구부터. 와, 야, 저기 시바 있다, 시바. 야, 공짜인가 봐요. 야, 공짜인가 봐. 보면은 저기 끝에 계단 보여, 얘들아? 와, 씨, 장경이다. 스케일이 실제로 보면 존나 어마무시한 것 같다는데 실제로 보면 그렇게 어마무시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어, 저거밖에 안 돼 이거야, 약간 느낌이. 와, 계단 오진다 얘들아. 계단. 씨. 계단은 좆된다 얘들아. 계단 그냥 딱 봐도 좆된다. 야, 근데 앞으로 가니까 좀 크긴 하네. 내가 생각한 건 저거에 한 네 배였어. 어, 지금 보는 거에 크게 네 배 정도였는데. 와, 여기 뭐 저, 저 장사꾼들 오지게 많다. 여기가 거의 만남의 장소네. 야, 원숭이 있다 얘들아. 원숭이, 진짜 원숭이 있다. 야, 원숭이 있다. Monkey 있다. 야, 원숭이 보여 여기? 어, 씨, 거기 원숭이가 왜 있어? 보여? 원숭이 있잖아. 야, 새끼 원숭이 없냐? 저 너무 크다 얘들아. 어? 쟤랑 싸우면 질 것 같아. 이거 시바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바 맞지? 시바야 뭐야 이거? Excuse me, hey, excuse me, hey, excuse me, hey, excuse me, hey, excuse me. This is Siba, Siba. 어? What is this name? No Siba, Siba. No? 인도 애들인데 이걸 모르네. 아, 이거 시바 아니야 얘들아? 시바 같은데? 야, 원숭이 존나 많다. 원숭이 씨, 여기 밑에 존나 많아 여기다. 야, 원숭이 봐봐. 원숭이 개 많아 얘들아. 와, 원숭이 존나 많아 원숭이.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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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와, 원숭이 존나 많다 얘들아. 여기 근처 다 원숭이야. 까자 어디서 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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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냐 까자. 원숭이 존나 많아 얘들아. 까자 어떻게 줘야 돼 이거. Monkey 바나나네. 바나나 어디 팔아? 아, 저기 판다 얘들아. 저기 판다. 아, 오케이. 여기 보면 monkey 바나나 팔아요 여기. Monkey 바나나. 이거는 근데 다 썩었다. 어, 썩었고 이, 이것도 monkey들이 먹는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얘들아, 이거 아무거나 이거 사주면 되나? 야, 이거 치즈 치즈. 어, 어때? 어, 까자가 더 나아. 어, 저기보다. 어, 이거 또 땡그란 거 있네. 아까 양타링 몽키로. 어디 있어 아줌마? 아줌마 어디 있냐? 아줌마. 야, how much? Monkey, monkey. Monkey. 이거 얼마야 이거?
Some ringgit.
어? English, English.
Three ringgit.
Three, three zero, three zero, Three zero.
Three ringgit.
자, 원숭이한테 여러분들 뿌리겠습니다. 원숭이. 원숭이 쇼 할게요. 원숭이 쇼. 와, 원숭이 타고난, 와, 야, 뭐야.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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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야, 냄새 맡았다, 벌써. 씨. 깡패야, 뭐야, 어? 와, 씨. 이거 멀리서 다 보나봐. 애들 레이더망에 걸렸다, 이미. Let it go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Let it go. 겨울왕국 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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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얘들아, 가자. 별 반응이 없다. 어, 이거만 주자. 아, 더워. 체력만 존나 뺏겼네. 얘네들이 생각보다 적극적이지 않네요. 예. 저기 애들처럼 좀 적극적으로 달라붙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야. 물을 하나만 더 사자. 아, 너무 덥다. 하, 조금만 들어야지. 왜 이렇게 덥냐 오늘. 아. 어, namaste. Yeah, I want water, one, water. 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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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 water, no? 어, cold, cold, one. Yes.
Nice.
어? 어, nice. 어, 어.
Very hot. You from?
어? 어, China.
China.
음.
中国.
어, China. 어, 요, 어, India?
Ah,
어, India. 어, India. I like India. 어, I like 그, 그, 겐지스강. 오케이.
Indiana, Indiana.
어, India. Hey, excuse me. This car, Siva? Siva.
Ni hao.
Siva가?
Shiva, Shiva.
어, Siva. 어.
Murugan.
어?
Murugan, Murugan.
무루간?
Ah.
Siva class, down class?
Shiva's uh, son Murugan.
어, same, same. 아, same.
Shiva father.
Family, Shiva family.
Uh, family.
아, Shiva son?
Shiva, Shiva.
Shiva son.
Son.
아, Shiva son. 어, 얼마야? How much 이거? One, one?
Langkoi.
어?
Two ringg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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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I don't, I don't know price. I don't, I, I know price.
Two ringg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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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price. 안 판대, 씨. 어.
No, no, no.
야, 이거 아까 전에 밑에서 십오 주고 샀는데 이를 달래, 씨. <laughs>
Shiva, Shiva, yes.
시바.
Shiva, two ringgit.
India price. 어, 오케이.
Tissue लेके tissue लेके.
오케이, India price.
India price.
India price. 올라가자 이제. 예, 원숭이고 자주간에 올라갑시다. 어, monkey들이 여기 존나 많이 있네. 와, 물 먹는 거 봐. 물 먹는 거 보시면. 물, 씨, 야무지게 먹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원숭이 어디 갔냐, 이거 몽키야. 어, 빡 날렸어, 뭐야. 왜, 왜, 왜? 왜, 왜, 왜?
What fuck you want?
오, 쏘, 쏘, 쏘.
What do you want? You what do you want? Sorry, sorry. Oh यार चल Sorry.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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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얘네들은 그냥 관광객 그냥 개 조수로 <laughs> 보네, 얘들아. 와, 저걸 빡 날린다고? 아, 물론 날, 날씨가 더워서 그래, 이거. 내가 봤을 때. 날 더워서 그래, 날 더워서. <laughs> 팍 날려버린다, 바로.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 이제 그, 저 신전 앞에 왔는데, 예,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시바, 저기 이게 얼굴 파란색 제가 시바다, 맞지? 시바. 어. 여기 보면 여기, 여기가 시바 같아요. 얼굴 파란색. 와, 야, 저기 신 위에 저기 원숭이 있는 거 봐, 원숭이. 와, 저기에도 올라가겠네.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러분들. 입구예요. 예, 여기 한번 들어가 볼 예정인데, 제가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투동굴 안으로 뭐 방송이 터질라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볼게요. 어, 계단이 몰라. 이게 제가 밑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오진다. 이거 몇 계단이야 이거. 와, 뭐 생각보다 계단이 많아 보이진 않는다. 예, 화면에 보이는 거랑 좀 틀려요. 약간 생각보다는 예, 오를만 할 것 같은데. 와, 이렇게 사원이 이렇게 이어져. 여기가 이제 시바신, 시바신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있고, 여기 옆에 보면 여기 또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 오, 옆에 바로 원숭이도 바로 옆에 있고. 원숭이도 이렇게 그냥 다니는 거야. 어, 길 걸어 올라가는 거 보세요. 올라가는 거 봐. 어? 뭐야 저거 콜라야 뭐야. 못 처먹는 거야. 근데 이게 잘못하다가 이 경사가 좀 있어서 약간 잘못하다가 구를 수 있다는 거에 좀 약간, 예, 잘못, 누가 이제 가다가, 오, 오다가 내려, 가다가 이제 탁 치면은 굴러 떨어집니다, 이거. 야, 빨리 좀 가라. 어.
오. 어. 꼬라봤어, 꼬라, 꼬라봤어, 꼬라봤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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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게. 쳐다봐. <laughs> 꼬라본다, 꼬라본다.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씨. 왜 꼬라봐. 안 할게, 안 할게. 아. 오, 겁난다. 어, 존나 꼬라보는데? 그래, 얘들아, 사진, 어, 썸네일, 썸네일은 박자, 썸네일. 썸네일만 박자, 썸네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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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 어, 아. 썸네일만 박자. Monkey. 아, monkey? 아, monkey. 아, 아, 아. 어, 얘, 얘는 뭐 하나요? 잠깐만 있어봐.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어, 째로, 째로. 꼬라, 꼬라. 야, 내가, 내가 봤을 때 이제 인도 애들 하나 물릴 것 같은데? 존나 물릴 것 같은데, 이 새끼 왠지 물릴 것 같아. Hey, hey, excuse me, touch, touch. 오케이? 너 touch, touch. 오, 괜찮아? 아유, 오케이? Touch, touch, touch. 오, touch, touch. 어. 어, 어. <laughs> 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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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꼬라보지. 아, 일로 오지. 야, 방금 봤어요? 예. 어우, 죽을 뻔. 얘들아, 존나 무서워, 진짜. 덩치 존나 커. 융팔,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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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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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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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물리면 얘들아, 저거, 어, 그때 저 언제야, 어디 베트남에서 저거, 그 콜라 캔 다 작살난 거 봤지? 그 꼴 난다니까? 와, 야, 이제 시바신이랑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게, 오! 오, 뭐야, 깜짝이야. 아, 원숭이 있다. 야, 큰 애들은 존나 무서워, 진짜. 등발 큰 애들은. 아, 거의 다 왔다. 아, 덥다. 땀 보여? 아, 존나 힘드네. 아, 여기가 원숭이들이 많으니까, 어, 올라오면서 약간 재미가 쫄깃하네, 약간. 예. 머리 뜯길까봐 <laughs> 쫄깃해. 어. 오, 야, 얘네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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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오, 애기, 애기 달고 있다, 애기, 애기. 애기 있어, 애기. 오, 왜, 왜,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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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어, 왜 그래, 왜 그래. 야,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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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너. 왜 그래, 어? 이 새끼 왜 그래? 너 왜 그래? 어? 아! 건들지 마. 아! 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어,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왜 그러냐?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야. 싸우지 말랬지, 싸우지 말랬지, 싸우지 말랬지, 싸우지 말랬지, 싸우지 말랬지.
자, 일단 다 올라왔습니다. 예, 다 올라왔고요. 예. 어우, 너무 덥다. 와, 동굴이야 이게? 와, 쩐다. 와, 와, 야, 이거 렉 걸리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있어봐. 야, 에어컨 틀어놓은 거 마냥. 전 너무 시원한데 여기? 와, 에어컨 틀어놨어. 에어컨까지 오버하고 선풍기. 박쥐 날라다니는 거, 박쥐. 와, 야, 씨, 좆된다 됐어. 선풍기처럼 바람이 들어와. 자, 일단 렉 걸리면 바로 퇴강하겠습니다. 와, 끝장이다. 박쥐 날라다니는 거 봐. 와, 지렸다. 이게 뭐 하는 동굴인가요, 여러분들? 이거, 야, 기념품을 여기 안에다 파네. 이게 너무 문화훼손 좆된다, 얘들아. 자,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투동굴, 예. 여기 보면 기념품도 팔아요. 예, 기념품을 여기다가 왜 파는지 모르겠는데. 와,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와, 존나 신기하다. 그래픽 같지 않냐, 얘들아? 렉 걸린다, lag, lag, lag. 빨. 아, 퇴각하라. 렉 걸려, 렉. 하, 안타깝네요. 예. 일단은 뭐 여기 중요한 건 이게 아니기 때문에. 비 오나? 씨. 어, 어디서 물 떨어지는 예, 저 안에 들어가봐야 별불 없어요. 석굴암입니다. 석굴암. 그냥 그냥 석굴암이고. 어. 아, view 이거나 봐라, 얘들아. 영상에서 찍는 view다. 자, 이게 산이 여러분들 여기 더 있어. 이렇게 쫙 이렇게 계곡, 계곡 맹기, 아, 저 뭐 절벽, 절벽처럼 이렇게 깎아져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또 들어가는 문이 있네요. 산 위로 올라가는 문. 근데 저기는 막아놨어. 어, 저기는 막아놨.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얘들아, 저기 원숭이 저기 몰려있는 것 같은데 저기로 한번 가보자. 오, 싸울라. 몰라 그래, 몰라 그래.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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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물었어, 씨. 물었어, 야, 물었어. 물었어, 팔 물었어. 어. 팔 물었어, 오케이? 이거 괜찮아? 아유, 오케이? 보여, 쇼, 쇼. 와, 야, 물렸다, 와. 오케이? 와, 야, 물렸어, 방금. 봤어? 이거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물렸다, 팔 물렸다. 야, 이거 저렇게 된다니까? 팔 물려. 이 괜히 깝치다, 이 계단도 이거, 어, 저기, 어, 가파른데, 얘들아, 이거, 어, 놀래면 이거 자빨, 이거 물리는 것도 물리는 거지만, 놀래가지고, 어? 놀래가지고, 와, 야, 새끼, 새끼 업고 올라가는 거 봐라. 저기까지 올라간다. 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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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다. 모다구리 나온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핸드폰. 핸드폰. 야, 이거 뭐야? 씨, 콘돔 뭐야, 콘돔. 여기서 누가 잭스했냐? 원숭이는 아닐 테고, 어? 콘돔 뭐야, 콘돔. 와, 콘돔 존나 많은. 야, 이거 콘돔. 이거 내가 봤, 어, 이거, 이거 여러분들 정체가 뭐냐면, 콘돔 봐봐, 콘돔. 이거 뭔, 뭔지 알아? 원숭이들이 이거 훔친 거야, 콘돔을. 원숭이들이 훔쳐가지고 뜯어놓은 거야. 이거 씹다가 이거 맛, 맛이 이상하니까 버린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야, 저거 뭐야, 저거. 주전자, 주전자 누가 저걸 세배왔네, 쟤네들. 어디선가, 어? 어, 얘는 좀 너무 빡세 보이는데? 와, 저 물고 가는 거 봐. 와, 아구임 존나 좋아. 야, 주전자 저 세다 그릇을, 야, 저걸로 던지는 거 아니야? 야, 저거를 물었다. 방금 내 옆에 있던 애가 와가지고. 다 피한다, 애들. 와, 이거 뭐 아구임 봐봐, 아구임. 핸드폰은 당연히 이게 저 정도 무게도 저것도 들고 다니는데 핸드폰 털리면 그냥 끝나는 거야. 인도에서는 전 진짜 던져요, 여러분. 돌 던져, 인도 애들은. 인도 인도 원숭이들은 돌을 던져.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얘네들이 머리가 얼마나 좋, 좋냐면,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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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얘네들이 개랑, 개, 개랑 싸워, 개랑, 개물이다. 어, 개, 개를, 개들을 살인을 해. 어, 자기네들 마음에 안 들면은 개, 지나가는 동네 개들 있잖아. 잡아다가 다구리 치고 죽여버려. 진짜. 오, 저 먹는 거 봐. 저거 사람처럼 먹네. 와, <laughs> 저거 먹는, 야, 대가리가 꼈다. 대가리 들어갔다. <laughs> 대가리, 씨. 대가리 넣어버리네. 어, 야, 던지는 거 아니야, 저거 나한테? 저, 던지면 날라오는 딱 각도긴 한데. 어, 대가리 썼어, 대가리, 대가리 다시. 야, 저거 모자인가, 모자인 줄 아나 봐. 대가리 쓴가 봐. <laughs> 야, 씨. 존나 웃기네. 내려가자, 얘들아. 내려갑시다. 야, 이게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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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벼, 야, 야. 야, 좆됐다 했어. 야, 털었다, 털었다, 털었다. 가방 털렸다, 아줌마. 아줌마 가방 털렸어. 와, 아줌마 가방 털렸어. <laughs> 존나 웃기네. 야, 저거 뭐, 뭐냐, 저거. 오. 우리랑 바꾸자고. 저거 뭐야. 물은 취급 안 해. 어? 몰라. 야, 존나 열받았어. 야, 맞아. 물릴 것 같은데? 씨, 나한테 온다.
아, 여자랑 애들만 노, 약간 약한 애들만 노리는구나. 야, 도둑년 어디가? 도둑년 어디가? 도둑년. 야, 여기 하루 종일 있어도 별의별 에피소드 다 나오겠는데? 원숭이 덕에? 진짜 여기가 hot place네. 와, 나 땀난 거 봐. 와, 다 젖었다. 이거 하루에 몇 번은 털릴 거야, 그치? 사람들. 아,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배터리 다 돼가지고, 잠깐만요. 어, 야, 비 갑자기 잠깐만 있어봐. 비 오지게 온다. 잠깐만 있어봐. 아씨. 조졌다, 됐어. 야, 잠깐 빨리 내려가자, 일단. 잠깐 하산, 하산, 하산. 야, 까자 먹는 거 봐, 쟤. 와, 까자 처먹는 거 봐. 야, 나도 하나만 주라. 나도 하나만 주라. 어? 어? 오, 열받아. 까자 다 버렸어, 나 때문에. 야, 비 엄청 옵니다, 지금. 예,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아, 내려가겠습니다. 여기가 존나 미끄러워, 지금. 비 오니까. 와, 얘들 이 맨발로 다니는 거 봐, 애들. 애들 맨발로 다니는 거 봐. 와. 어, 뭐야, 이거 왜. 대가리 왜 이래. 와. 아, 아, 비 오지게 온다. 이게 비가 하루 종일 올 것 같지만은 금방 그치는 비야, 이게. 이렇게 온다고 하더라도 금방 비가 또 금방 그칩니다. 야, 씨. 이거 봐봐. 가자, 일단. 그냥 가자.
When Timbo is in the party, everybody put up their hands.
진아빼.
A half a mil for my beats, you get a couple.
진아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진아빼.
예이. 모르겠다.
진아빼.